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한 저희의 간구 소리에 귀 기울이셔서 응답하여 주시는 귀하고 복된 역사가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사기 삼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삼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에 날선 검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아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랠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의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아멘.
이 시간 연약한 자를 강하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이십삼 절까지 읽었지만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여정을 마치고 어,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그들 삶이 평탄하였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어, 먼저 그 땅의 족속들을 점령해야 했고, 어, 그러지 못했을 때는 그들과 더불어 살아가야 했습니다. 또한 목축을 하며 떠돌아다니던 그들이 정착하여 농사를 짓는 일은 결코 만만치 않았고, 그 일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가난화되는 것이 필수 불가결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들의 신을 받아들이는 우상 숭배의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 땅의 신들을 섬기는 데는 엄격한 율법적 그러한 규정들도 없고 그저 음란과 퇴폐와 향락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 쉽게 그, 그 땅의 우상 숭배에 젖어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나니라는 말씀의 가장 대표적인 악이 바로 우상 숭배의 문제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가지 않는 삶의 모습들, 그러한 것들 모든 것이 우상 숭배가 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하나님의 징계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비롯한 암몬과 아말렉을 통해 그 땅의 종려나무 성읍, 즉 여리고를 점령하게 하고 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고난의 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전 애굽의 종살이 때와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베냐민 사람 가운데서 왼손잡이 에훗을 구원자로 세우시게 됩니다. 여기에서 왼손잡이라는 표현은 오른팔에 장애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오른팔을 사용할 수 없는 사람을 구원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운 에훗은 모압 왕 에글론을 암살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한 규빗, 즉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양날검을 오른쪽 다리에 차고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친 후 일행을 돌려보내고 자신은 다시 돌아와 에글론에게 은밀한 일을 아뢰기를 요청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은밀한 일은 아주 특별한 정보 내지는 특별한 선물로 볼 수 있습니다. 모압 왕 에글론은 큰 기대감에 따라 신하들을 내보내고 에훗을 맞아들이게 됩니다. 이미 공물도 바쳤고 또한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자가 그 어떤 위해를 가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저 특별한 정보나 특별한 선물을 받을 것을 생각에 마음이 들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중에 그 특별한 정보나 선물을 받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그 순간 바로 에훗의 칼이 그의 배를 꿰뚫게 됩니다. 얼마나 강하게 찔렀던지 등 뒤까지 그 칼이 관통하였고 또 손잡이까지 들어갈 정도였습니다. 기름이 칼에 엉켰다는 그러한 표현은 내장이 튀어나올 정도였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즉 모압왕 에글론은 에훗의 칼을 맞고 즉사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가 기대한 특별한 정보는 에훗이 그를 죽일 것이라는 정보였습니다. 특별한 선물은 에훗이 자신에게 죽음을 안겨줄 것이라는 것이었는데 모압왕 에글론은 그것을 알 길도 없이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렇게 잔인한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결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에훗을 이스라엘의 구세주로 세우셨지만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그 사명을 감당하였을 것입니다. 따라서 에훗의 이러한 잔인한 모습은 그 당시 자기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 하는 그 시대상을 여실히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에훗은 적의 왕을 살해함으로 적국의 사기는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올리려는 그러한 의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훗이 모압 왕 에글론을 죽인 소식이 전해지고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같이 몰려나와 앞장서서 자신들을 이끄는 에훗을 따라 요단 나루터를 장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왕의 사망 소식을 듣고 혼비백산하여 모압 땅으로 넘어가기 위해 몰려오는 만 명이나 되는 모압의 군사들을 죽이고 결국 모압이 이스라엘에게 항복하게 되었고 이후 팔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은 이스라엘이 평온한 시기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일 절 말씀에 짧게 등장하는 삼갈이라는 사사도 있습니다. 그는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는 그러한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지만 또 그들이 뉘우치고 부르짖을 때면 언제든지 구원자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택한 자들은 때론 장애가 있고 막대기 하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 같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그들은 거뜬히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르게 그리고 정직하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옳은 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는지 매일매일 삶 가운데 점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비록 나는 부족하지만 나를 쓰시는 하나님은 크심을 알고 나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비록 부족하지만 부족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뤄가실 것이고 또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해 가실 것입니다. 나를 쓰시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하나님께 우리를 온전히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고 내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구원의 하나님을 뵙게 하시고 또한 연약한 우리를 들어쓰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정결함으로 온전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능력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귀한 일들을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의 삶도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